오늘의 비둘기교실은 물리의 돌림힘 문제 4문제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2016년도 6월 19번 문제로 돌림힘 문제인데, 일단 문제를 읽어보면 막대 A의 끝에 매달린 모래주머니에서 모래가 흘러나온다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어진 조건 ABC가 평형을 유지하고 있다 했고, 이 B는 AC 사이에서 수직으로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래가 계속 흘러나올 때 이 모래주머니 질량이 작아지면 이때 평형이 깨진답니다. 그리고 이 막대 ABC의 질량을 주어줬고, 이때 평형이 깨진 순간 모래주머니 질량을 우리가 구해야 됩니다. 자, 그럼 구해보면 여기에 나오는 힘들을 이제 표시할 건데, 이제 평형이 깨진다는 순간을 상상해봐야 돼요. 자, 여기서 평형이 깨지면 여기서 이 모래주머니의 질량이 작아지겠죠? 그럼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여기에 있는 힘이 줄어들면서 막대가 이렇게 기울어지겠죠? 그럼 이렇게 기울어지면 이제 B에 가하는 힘이 많아지겠죠? 그러면 B에 가하는 힘이 많아지면 결국 C의 막대는 이런 모양으로 기울어지겠죠? 그렇게 되면 여기에 이 받침대를 떠받치는 힘을 FC라고 두면 그 FC가 0이 되는 순간이 바로 평형이 깨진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이 가정을 상상해보고 요 FC가 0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때 평형이 깨지는 순간 그 모래주머니 질량을 large M이라 두고 다른 힘들도 이제 다 표시해 볼게요. 일단 A의 질량이 3mg니까 요 밑으로 3mg만큼 누르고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B에서 떠받친 힘을 FB라고 둡시다. 그러면 여기로 밑으로 내리는 힘은 또 FB인데, 작용 반경에서 FB인데 B의 고유 질량이 있으므로 FB 더하기 mg가 되겠죠. 그리고 C에서도 C 막대 질량인 2m이 있으므로 요 밑으로 2mg만큼 떨어지겠죠. 요 사이 거리는 D이고. 자, 이러면 이제 힘을 표시해봤는데, 일단 제일 먼저 쉬운 A에서 일단 생각해봅시다. A에서는 여기 떠받치는 힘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여기를 회전축으로 삼으면 FB 곱하기 L 더하기 MG 곱하기 L이 2분의 L 곱하기 3mg인 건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렇게 해가지고 FB에 대해서 정리해보면 FB는 L, L 어차피 약분 되니까 2분의 3 mg 마이너스 large mg가 되겠죠. 자, 그럼 A에서 계산 끝났고 이제 B에서 갑시다. B란다. C에서 갑시다.
자, C에서는 우리가 여기 이 받침점을 떠받치는 힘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또 회전축으로 잡읍시다. 여기를 회전축으로 잡으면, 자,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는 D 곱하기 2mg가 되겠죠. 그럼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는 2D 곱하기 FC 더하기 D 곱하기 FB 플러스 mg인데, 여기서 FC는 어차피 0이니까 이거 없어지죠. 그러면 D, D 이렇게 약분하면, 즉 2mg는 FB 더하기 mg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나왔네. FB는 mg가 되죠. 그럼 이 FB를 아니까 이 FB를 위에 A식에 대입하면 mg는 2분의 3 mg 마이너스 large mg가 되겠죠. 여기서 G, G, G 약분해버리면 large m은 결국 2분의 1 m이 됩니다. 그럼 답은 2번이 되겠죠. 자, 그럼 다음 문제. 이 문제는 2016년 16학년도 9월 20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읽어보면 그림과 같이 질량 M인 철수가 나무판 A에 서 있고, 이제 질량이 2m이고 길이가 3L인 동일한 나무판 AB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P에서 이제 X가 반쯤 떨어진 곳에서 정지해 있다는 것은 역학적 평형을 이루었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받침대가 나무판을 받치는 힘의 크기가 점 P와 Q에서 같답니다. 이게 중요한 정보겠죠. 그리고 AB가 평형을 이룬다 하고 PQ는 각각 나무판 끝점이라 합니다. 그때 X의 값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도 아까처럼 또 힘을 표시해야겠죠. 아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정보, 받치는 힘의 크기가 P랑 Q에서 같다 했으니까 P에서 받치는 힘을 F, 여기 Q에서도 같으니까 똑같은 힘으로 F로 받치고 있겠죠. 자, 그리고 A에서 밑으로 철수가 mg만큼 내리고 있고, 여기서 나무판 자체가 2mg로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점에서 위로 떠받치는 힘의 크기를 F'이라면 어차피 밑으로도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F'이 되겠죠. 그리고 요 나무판 2mg로 내리고 있을 거고, 여기는 우리가 모르겠죠. 자, 그럼 우리가 A에 대해서 일단 생각해 봅시다. A에 대해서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힘의 평형인데, 힘의 평형을 정해보면 3mg는 F 더하기 F'이겠죠. F 이상하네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더 적용해야 될 거, 힘 평형 말고도 돌림힘 평형을 적용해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F'이 좀 거슬리니까 F'을 회전축으로 잡읍시다. 회전축으로 잡으면 1.5L 곱하기 2mg 더하기 3L 마이너스 X mg로 누르고 있고, 그리고 위로 이제 3L 곱하기 F로 누르고 있죠. 싹 정리해버리면 6mgl은 mgl 마이너스 x mg가 3LF라는 식이 하나 또 나옵니다. 좀 더 지우고 두 개씩이 나왔죠. 여기 하나 더 써줍시다. 6mgl 마이너스 xmg는 3LF. 그럼 이제 A에서 생각할 수 있는 게 다 끝났으니까 이제 B로 가야겠죠. 그럼 B에서는 여기서 받치는 힘의 크기를 모르기 때문에 이제 힘의 평형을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뭘 써야 되냐? 그럼 돌림힘 평형을 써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 받치는 힘의 크기를 모르니까 여기를 회전축으로 잡으면 1.5L 곱하기 2mg 더하기 2L 곱하기 F', 이게 3LF가 되겠죠? 그래가지고 그러면 여기서 L이 다 공통적으로 있으니까 L 약분해버리면 3mg 더하기 2F'이 3F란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 이걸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F랑 F'이 있는데 여기서는 F밖에 없잖아요. 이 식에서 F밖에 없으니까 요 식을 F로 대해서 나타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F'이 있잖아요. 근데 F'은 위의 식에서 F 더하기 F'이 3mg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F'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면 F'은 3mg 마이너스 F가 되겠죠. 요 식을 그대로 이쪽에 넣어버리면 3mg 더하기 2 3mg 마이너스 F는 3F가 되겠죠. 그러면 참고로 그러면 9mg가 5F가 되죠. 그러면 F로 정리해주면 F는 5분의 9mg가 됩니다. 그럼 우리가 F를 아니까 또 이 식을 우리가 A에서 구했던 돌림힘 평형을 이용한 식, 요 식에 대입해주면 우리가 X가 나오겠죠. 계산해봅시다. 그러면 여기 복잡하니까 여기서 계산해보면 6M, 이거 6mgl 마이너스 xmg가 3L 곱하기 5분의 9mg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mg, mg, mg 없어지니까 즉 x는 6L 마이너스 5분의 27L이 되겠죠. 그러면 이 계산하면 5분의 3L이 나옵니다. 따라서 또 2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다음 문제. 자, 다음 이 문제는 2018년도 9월 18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길이가 18A인 막대가 두 축바퀴 AB에 대해서 평형 상태에 있답니다. 일단 평형 상태 중요하고 역학적 평형을 이뤘다는 소리니까. 자, 그리고 나에서는 오른쪽 끝에서 5A만큼 떨어지는데 요 물체가 W인, 무게가 W 물체를 올렸답니다. 그리고 가나에서 이제 B의 작은 바퀴의 실이 막대를 당기는 힘의 크기가 각각 이제 T, 2T라고 하죠. 그때 이제 바퀴 반지름을 알려줬고 B에서 이때 막대의 무게를 우리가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나온 또 힘을 표시해야겠죠. 자, 여기서 T만큼 올리고 있고 반지름이 2A입니다. 그러면 요 막대를 끌어당기는 힘은 이게 둘이 곱하면 같아야 되니까 2AT는 3A 곱하기 F 뭐시기가 되겠죠. 요 F라면 그럼 F는 3분의 2T가 되겠죠. 즉 여기서 막대를 올리는 힘은 3분의 2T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도 여기서 2T니까 여기서는 3분의 4T가 되겠죠. 두 배 됐으니까. 자, 여기 또 하나 더 힘이 있는데 여기서 F라는 힘으로 당기고 있죠. 그냥 둔 겁니다. 우리가 모르니까. 그럼 여기서는 여기 제가 말했네. 여기서는 3분의 1이니까 분수 나오면 싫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F라 둡시다. 그럼 여기는 3F가 되겠죠? 여기도 똑같이 F, 3F가 되겠죠? 그리고 막대의 질량을 우리가 모르니까 막대의 무게를 large mg라 둡시다. 여기서 large mg로 똑같이 누르고 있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해야 될 건 이제 거리를 표시해야 되는데 일단 막대 총 길이가 18A라 했죠? 8A니까 여기까지가 5A니까 여기 중간이니까 9A까지 되겠죠? 그럼 여기가 4A가 되네요. 그리고 여기도 9A니까 여기 4A 빼면 여기는 5A죠.
여기가 4A. 여기도 똑같이 되겠죠? 그럼 이제 가에서 생각해 봅시다. 이제 여기 있는 이제 힘 표시를 거의 다, 그냥 다 했으니까 우리가 두 개의 식을 쓸 수 있죠. 힘의 평형이랑 이제 돌림힘 평형을 쓸 수 있는데, 일단 힘의 평형을 써보면 4F 더하기 3분의 5T가 large mg가 되죠. 그리고 이제 돌림힘 평형을 써보면 우리가 large mg 있으면 mg를 이제 W로 나타내야 되는데 비교하기 쉬우려면 이제 T로 나타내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우리 여기 large mg 있으니까 요거를 상쇄시키기 위해서 요 가운데를 회전축으로 넣읍시다. 회전축으로 넣으면 5A 곱하기 3F 더하기 9A 곱하기 F가 요 거리가 4A고 여기가 3A니까 여기 A가 되겠죠. A 곱하기 3분의 2T 더하기 6A 곱하기 T가 되겠죠. 그럼 다 해서 정리해주면 24, 15, 14AF가 3분의 60, 20 AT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A, A 없어지고 여기서 4로 나눠주면 4, 5, 20, 4, 6, 24 하면 F는 18분의 5T라는 식이 하나 나오죠. 자, 이제 나에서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우리가 F가 나왔잖아요. F가 나왔으면 여기에 대입하면 이제 mg가 이제 T에 대해서 나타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대입해가지고 mg를 구하면 mg는 3분의 5t 더하기 9분의 5t가 되겠죠. 9분의 5란다. 9분의 10t가 되겠죠. 그래가지고 계산해주면 답은 9분의 25t가 결국 mg가 나옵니다. 막대의 무게를 구하라 했으니까 mg가 맞죠? 자, 이제 두 번째로 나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보면 일단 이거 위에 건 지우고, 자, 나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나에서도 이제 힘의 평형을 써야겠죠? 그러면 4F 더하기 3분의 10T 이게 여기는 이제 W도 있으니까 W 더하기 large MG가 되겠죠. 또 이게 힘의 평형을 썼을 때고 이제 돌림힘 평형을 써야겠죠. 돌림힘 평형을 쓰면 또 여기 아까와 똑같이 여기 large MG를 회전축으로 잡읍시다. 회전축으로 잡으면 또 여기가 5A, 여기가 4A니까 아까처럼 5A 곱하기 3F 더하기 9A 곱하기 F 더하기 이제 여기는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 방향과 왼쪽 방향과 똑같겠죠? 그러면 여기까지의 거리는 4A니까 4AW가 오른쪽 3분의 4AT 더하기 12AT가 되겠죠. 그러면 싹 해주면 14AF 더하기 4A 오메가 AW 3분의 40T가 됩니다. AT. 그럼 또 A, A, A 없어지고 4로 나눠버리면 6F 더하기 W가 3분의 10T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그러면 6F는 참고로 요 F랑 요 F랑 다릅니다. 왜냐면 다른 장력이니까 여기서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6F는 3분의 10T 마이너스 W가 되고 나눠주면 9분의 5T 마이너스 6분의 W가 됩니다. 그러면 또 이제 TF에 대해서 정리했으니까 이 F를 위에도 대입해야겠죠? 또 대입하면 W 더하기 large MG는 4 곱하기 9분의 5T 마이너스 6분의 W 더하기 3분의 10T가 되겠죠. 그러면 W 더하기 large MG는 9분의 20T 마이너스 3분의 2 W 더하기 3분의 10T가 됩니다. 그것도 그러면 이제 W 위로 왼쪽으로 넘어가지고 MG는 오른쪽으로 가주면 3분의 5 W가 9분의 50T 마이너스 large mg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large mg가 아까 구했듯이 9분의 25t였으므로 그대로 대입해주면 3분의 5w가 9분의 25t가 됩니다. 그러면 딱 나눠주면 곧 W는 3분의 5t라는 답이 나옵니다. 그럼 막대의 무게를 물었잖아요. 근데 막대의 무게인데 이 무게가 다 W로 나타냈어요. 그러면 이 막대의 무게는 막대의 무게는 W의 몇 배인가 묻는 거랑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럼 여기에 몇 배인가? 당연히 여기다 3분의 5 곱하면 같아지겠죠. 따라서 large mg, 즉 막대의 무게는 3분의 5 W가 된단 말입니다. 따라서 답은 4번이 되겠죠. 자, 그럼 마지막 문제. 이 문제는 2016년도, 16년인가? 16년도 10월달 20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처음으로 읽어보면 이제 수평인 상태로 정지해 있는 두 원기둥 모양의 AB에 질량이 M인 물체가 각각 매달려 있고 AB 길이가 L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질량이 M이라고 주어졌고 끝에 이 여기서 왼쪽 끝에서 물체가 매달려 있는 거리까지 그 거리를 X라 두었고 이 수평을 이룰 수 있는 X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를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일단 구해야 될 거는, 일단 생각해야 될 거는 최대값일 때 어떻게 모양이 변하는가, 최소값일 때 어떻게 모양이 변하는가 알아야겠죠? 자, 일단 가정을 해봅시다. 일단 최소값일 때, 최소값을 생각하면 이쪽에 물체가 약간 달려있겠죠? 이쪽에 물체가 막 달려있으면 약간 막대가 여기에 가하는 힘이 많아지면서 이렇게 모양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모양이 되겠죠. 즉 최소값일 때는 여기에 요 실의 장력 T1이 0이 된다는 소리죠. 왜냐면 여기 이렇게 갈리면 실이 이렇게 될 거니까. 즉 장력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최소값일 때는 이 T1이 0. 그리고 최대값을 상상해보면 최대값이 되는 요쪽이 있겠죠. 그러면 요쪽에 가는 힘 많아지겠죠. 그러면서 막대는 반대로 이렇게 흘러지면서 막대가 이렇게 기울어지겠죠. 그러면 여기에 실이 약간 위로 올라가면서 요 장력 T2라 하면 요 장력이 T2가 0이 된다는 소리잖아요. 따라서 최대값일 때는 이 T2가 0이 된다는 소리예요. 자, 우리가 이걸 이제 힘 구했으니까 대충 상황을 가정했으니까 돌림 평형을 쓰면 구할 수 있겠죠. 자, 일단 제일 처음 최대값이라 가정할 때 봅시다. 최대값일 때, 자, 여기서 요 x가 최대값일 때 일단 힘을 다 써보면 밑으로 mg가 있고 여기로 F 모르니까, 그리고 위에도 F 작용 반작용이니까, 그리고 막대 중심에서 mg로 내리고 있고 여기도 mg로 내리고 있겠죠. 자, 일단 돌림힘 평형을 A 막대에서의 돌림힘 평형을 써봅시다. A 막대는 뭐 그런 거 없으니까 써보면 5분의 안 말했는 거 요쪽을 회전축으로 잡읍시다. 왜냐면 이렇게 돌림힘 평형 했을 때 요 장력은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아직 이 장력과 이 장력을 우리가 구했어도 T2라 나왔잖아요. 얘의 관계는 알았는데 얘의 관계는 모르니까 여기를 회전축으로 삼으면 여기는 이 장력이 몰라도 구할 수 있게 됐겠죠. 하면 5분의 3 L-X mg는 mg 더하기 2L 마이너스 5분의 2L mg가 5분의 1 L 곱하기 F가 되겠죠. 이거 F 누르고 있으니까 그럼 이렇게 정리해주면 10분의 7 L 마이너스 X mg는 5분의 1 L F가 됩니다. 이거 정리해준 값이에요. 그럼 이 식을 하나 놔두고 이 식 하나 써줍니다. 왜냐면 여기서 B에서 써가지고 위에서 대입할 거기 때문에 10분의 7 L 마이너스 X mg는 5분의 1 LF. 자, 그럼 최대값일 때 일단 제일 먼저 구해봅시다. B에서. 자, 최대값일 때는 아까 T2가 0이라 했죠. T2가 0이란 거 알면 우리가 T1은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T1은 모르고 T2가 0인 걸 알기 때문에 이쪽을 회전축으로 삼으면 됩니다. 그럼 이쪽을 회전축으로 삼으면 4분의 1 L 곱하기 mg는 2분의 L 곱하기 F가 됩니다. 요건 위로 당기고 있고 위는 밑으로 당기고 있으니까 그럼 L, L 없어지면서 즉 어디 갔노? F는 2분의 1 mg가 되겠죠. 그러면 최대값일 때 x를 구하려면 여기 위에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 10분의 7 L-X mg는 대입하면 5분의 1 mgl이 되겠죠. 그러면 x 여기서 mg, mg 똑같으니까 없어지고 10분의 1 이거 잘못 썼네.
10분의 7L 마이너스 X는 5분의 1 L이 되겠죠. 그러면 계산하면 X는 10분의 7L 마이너스 10분의 2L이 되면서 10분의 5L이 됩니다. 그럼 다 약분하면 즉 이 최대값일 때 X값은 2분의 1 L이 되겠죠. 그럼 최대값은 우리가 구했습니다. 2분의 1 L로. 이제 최소값을 더 구해야겠죠. 자, 최소값일 때는 최소값은 아까 뭐랬어요? T1이 0이라 했잖아요. 그럼 T1 0이니까 이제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회전축이 아니고 T1이 0이고 T2가 뭔지 모르니까 이쪽을 이제 회전축으로 잡읍시다. 그럼 이쪽을 회전축으로 잡으면 2분의 1 L만큼 떨어져 있고 mg만큼 누르고 있고 더하기 4분의 3L 곱하기 mg 이게 위로 L, F만큼 있겠죠. 그럼 여기 L, L, L 없어지면서 즉 F는 계산해주면 4분의 5mg가 됩니다. 또 아까 한 것처럼 또 위에 A식에 대입해주면 10분의 7 L 마이너스 X mg는 4분의 5 곱하기 5분의 2 mg L이니까 2, 2 약분되고 하면 mg도 없어지고 10분의 7 L 마이너스 X가 2분의 1 L이 되겠죠. 따라서 X는 10분의 7 L 마이너스 10분의 아니다. 맞네. 10분의 5L이니까 10분의 2L이 됩니다. 그래서 약분해주면 5분의 1L이 되겠죠. 그러면 최소값일 때 X값은 5분의 1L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최소값과 이제 최대값이 나왔으니까 이 차이만 구하면 되겠죠. 따라서 2분의 1 L이 더 크니까 마이너스 5분의 1 L 하면 통분해서 해주면 10분의 5 마이너스 2L이니까 따라서 10분의 3L이 됩니다. 그러므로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는 2번 10분의 3L이 되겠죠. 자, 오늘은 돌림힘의 평형을 수업했는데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유체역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끝.